보통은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터질 때 <laughs> 혹시 뭐 턴테이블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몰라요.
처음 들어요?
네.
LP는 보신 적 있어요?
LP, LP.
네, 이 LP를 이용해서 이제 음악을 트는 거예요. 이제 연주도 하고 DJ들이 이제 디제잉도 하고
보여주세요.
해보면은 low, mid, high 이렇게 있지만 로우를 이렇게 빼면은 저음역대가 이게 확 죽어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 예.
그렇네요.
미드를 깎으면 중간대 음역대가 이렇게 사라지고, 예. 뭐 이런 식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약간 이제 영화 같은 데서 이제 클럽 화장실에서 나온 듯한 그런 사운드를 이제 낸다거나, 예, 클럽에서 이제 전화 통화하거나,
맞네. 그 약간 영화에서 사랑에 딱 빠졌을 때 아웃포커스 되면서 딱 이런 거 이렇게 딱 집중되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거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도 있어요. 맞아요. 낼 수 있어요. 음악을 이렇게 틀 수도 있지만 이제는 턴테이블리스트들은 이렇게 한쪽에다가
비트?
네, 비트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MR만 나오는 거예요. 한쪽 얘를 이제 섞는 거예요.
진짜 뾰꾸뾰꾸다. 와, 저 이 뾰꾸뾰꾸 실제로 처음 들어요.
이런 식으로. 예. 아, 그래요?
<laughs> 맨날 뾰꾸뾰꾸 이거 했는데.
이거를 이제, 예. 맞아요. 이거 많이 봤죠. 예, 소리도 많이 들었고.
네. 네.
힙합 음악에 이런 스크래치라고 하는데 이 사운드가 되게 많이 삽입되어 있어요.
네. 아니, 이렇게 하는 모습 보니까 쌤 지코 닮았어요.
예. 아, 그래요?
지코.
아, 갑자기 또?
<laughs> 그런 얘기 들었죠?
그리고 머리가 그래서 그런가?
들어봤죠? <laughs> 워낙 그 인싸들이 앞에 쫙 이렇게 있고 막 성격도 완전 인싸, 노는 것도 완전 인싸이실 것 같아요.
예. 인싸가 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죠, 사실. 예.
잡초 좀 이렇게 뽑으시면서.
잡초를 <laughs> 어이, 뭐 많이 보셨네요, 어디서.
<laughs> 우와, 우와. <laughs> 클럽 비트에 익숙해지면 이게 쉬워요?
<laughs> 예. 아, 뭐 평상시에 이제 음악을 많이 들어보셨거나 이제 그루브가 몸에 좀 배어 있다면은 조금 좀 쉬울 수 있죠.
그런가? 응. 그리고
예. 배어 있으시네요, 이제.
그냥 있는 거 맞아요?
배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옆으로 좀 배어 있으신 것 같은데. 예.
<laughs> 근데 딱 보기에도 이 디제잉 기계는 엄청 고가의 장비인 것 같잖아요.
<laughs> 예.
이게 얼마나 돼요?
아, 천차만별이긴 한데 요즘에는 이제 초보자분들의 일반 분들도 진입하기 되게 쉽게 돼 있어서 한 20만 원짜리, 아, 네, 나쁘지 않죠.
네. 취미로는 괜찮은데요? 20만 원이면? 응.
예, 술 몇 번 안 먹으면 되니까. 예, 그리고
그 정도 비싼 술 드세요? 어쩐지 저 밖에 술 많더라.
아, 제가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장식용이에요, 장식용.
<laughs> 진짜.
예, 지금
근데 이런 거는 물 쏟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맞죠? 여기선 근처에서는 물도 못 마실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게 물 쏟으면 안 되죠, 사실. 예, 장비뿐만 아니라 컴퓨터에도 물 쏟으면 안 되고.
아, 맞아.
예.
컴퓨터에도 쏟으면 안 되고.
아, 그죠. 큰일 나죠.
네.
예.
머리가 좋으신 편?
뭐 이거 하다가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거 막 왼손으로 막 이렇게 하고 오른손은 좌뇌우뇌 발달.
그러니까요. 오늘 또 머리 좀 좋아지시겠네요.
8 곱하기 76.
뭐죠?
<laughs>
<laughs> 아, 뭐죠 이거?
좌뇌우뇌 좋다면서요?
근데 이걸로 이제 연주를 해볼 거예요. 비트를 틀어놓고 그 위에다 연주를 본인이 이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오!
드럼 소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드럼 소리 들으실 줄 아시죠?
네.
킥, 스네어.
킥이 뭔데요, 근데? 킥이 뭔데요?
에? 킥 안 돼.
킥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킥 맞아. 발차. <laughs> 비트가 이렇게 있고 킥, 스네어, 킥, 스네어, 킥, 스네어, 킥, 짝.
아! 쿵, 짝, 쿵, 짝, 쿵, 짝.
그쵸? 쿵, 짝. 쿵의 앞에 해볼게요. 쿵, 쿵, 짝. 맞아요, 맞아요. 좋은데요? 잘하시니까 그냥 바로 두 배 빠르게 해볼게요. 4비트 베이비 스크래치였는데 8. 해보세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일정하게 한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두 개 배웠잖아요, 벌써.
네.
그러면은 섞어서 하는 거예요, 섞어서. 4, 4, 4, 4, 8, 8, 8, 8.
4, 4, 4.
오, 맞아요. 쉽죠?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은 하나 더 해볼까요? 그냥 마지막.
네.
두 배 빠르게. 16. 4, 8, 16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어떻게 하냐면은 16, 16, 16, 16. 해보세요.
1, 2, 3, 4.
오케이. 4. 오, 맞아요. 오, 오, 맞아요, 맞아요. 4. 4. <laughs> 맞습니다. 엄청 잘하시는데? 그루브가 역시 좀 이렇게 몸에 좀 배어 있으시네.
좀 타나봐요, 저.
그러니까요. 몸에 좀 이렇게 약간 장착이 돼 있으시네. 아니, 그렇다고 너무 또 하지 마시고.
타나봐요. 둘,
둘, 셋, 넷, 5, 8, 8, 16, 16, 16, 16. 오케이. 예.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거꾸로 했어요. 거꾸로.
16부터요?
16, 8, 4. 머리 쓰는 거, 머리 쓰는 거.
뚝배기 깨진다.
예. 이러면 꼬인 거예요. 뇌정지가 온 것 같은데? 어디 좀 잠깐 쉴까요? <laughs> 어때? 뭐 벌써 뇌정지가 온 것 같은데? 예.
뾰꾸뾰꾸 뾰꾸 뾰꾸. <laughs> 모르겠어. <laughs> 오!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야. 그럼 이쪽으로 넘어간 거야. 예.
아니, 지도새도 모르게 넘어갔어.
동시에 뭐 이런 거 넣어주고
와!
해보실래요? <laughs> 보통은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터질 때 <laughs> 맞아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부분에. 예.
아, 이래서 사람들이 환장하는구나.
예, 맞아요.
그렇네.
예.
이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이게 꺾어주시면, 아! 이게 나오네. 아, 근데 좀 그런 거 좀 걱정됐거든요. 이제 다들 이렇게 술잔 들고 막 모여들고, 와, 멋있어요! 오빠 멋있어요! 언니 멋있어요! 이런 거 할 때 막 이렇게 술 쏟으면 어떡해요?
보통 이제 DJ 부스가 조금 높은 데 있거나, 그리고 칸막이 있거나, 이제 한 단계 높은 데 있거나, 저 멀리 있거나.
네. 네. 그래서 여기 칸막이가 이렇게 있었구나.
예.
그런 깊은 뜻이 있는지 몰랐어요. 몰랐어.
아, 정답은 아닌데 제가 이게 혹시 그러지 않을까 저도 이제.
<laughs> 누가 쏟으면 안 되니까 다 이거 손해배상 청구 당하니까 이거 위로 올라가는구나.
예. 맞죠. 위로 그냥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죠.
오케이.
이제 녹음을 직접 한번 해보시고 와셨으니까 가사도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써보시고 그걸 한번 이제 뱉어서 녹음을 한번 해보는 걸로.
네. 아, 네.
예.
오, 뱉어서 이렇게 녹음을.
예. 예.
가사도 쓴다고요? 근데 무슨 가사 어떻게 쓰지?
아무 말이나 하면 되긴 해요, 사실.
아무 말이나.
그냥 일기 같은 거 안 쓰세요, 평상시에?
일기요? 안 쓰죠.
글을 전혀 안 쓰실래요?
네.
아니, 뭐 아까 국문과 뭐 글을 쓰신다고 아까 뭐.
저 국문과, 아니, 국문과 나왔어요.
근데 일기 안 쓰시고?
일기 쓰세요? 일기 쓰는 사람 있어요?
일기 <laughs> 아니 일기를 안 쓰.
일기 쓰는 사람! 왜 나만 안 쓰는 것처럼 얘기해.
아, 그래?
서쪽 대설, 동쪽 대기건조, 화재 조심하시고요.
연습이니까.
Let's go 가보겠습니다.
뭐 그런 거 잘 하시네. 그런 거 하셔도 되고.
네, 남부내륙 안개 조심하십시오.
뭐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Welcome to hobby world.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할 때, 하비걸과 함께, 예! 근데 약간 좀 엇박쳤죠.
들어볼까요? 네. 이제 요즘 예, 요즘 스타일이라, 예, 요즘 스타일이라, 예, 한번 또,
노린 것처럼 하면 되는 건가? 원래 이래! 원래 이런 거야. 그쵸? 감독님, 아, 맞죠? <laughs> 감독님이 지금 우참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어떡해.
예. 한번 들어볼까요? 예.
Welcome to hobby world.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할 때, 하비걸과 함께. 예!
좋은데요? 야, 이거 발성이 되게 장착이 또 돼 있으시네. 그루브.
그루브뿐만 아니라
아, 잘못했어요. 그만해주세요.
왜? 아니, 왜? 아니, 뭘 아니, 잘못한 거 없잖아요.
아, 손발이 오그라들어요.
좀
네.
나레이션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아, 내레이션 한번 해볼까요?
근데 비트 위에다 한다? 뭐 그냥 그 차이지. 좀 생각이 좀
잠시만요. 제가 멘트를 살짝 수정해서.
네.
다들 심심하지 않으신가요? 인생이 심심한 듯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함께 하비걸과 함께 웃으면서 건강 챙기시고 취미 찾으시고 모두들 만수무강하세요.
이거 완전 좋은데? 네.
정말요?
네. 버전.
이거를 뒤에 붙여서 Welcome to 하비월 할까요?
그렇게 나레이션 하고 하면 딱 그러면 맞아 떨어지겠네요.
아, 오.
아, 그러면은 뭐 완성이 되겠는데요? 알았어, 해볼게요.
다들 심심하지 않으신가요? 인생이 심심한 듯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할 때 하비걸과 함께 웃으면서 건강 챙기시고 취미 찾으시고 모두들 만수무강하세요. Welcome to 하비월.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할 때 하비걸과 함께 예!
오, 우후! 좋은데요? 아, 역시 앞에 뭔가 이게 하니까, 예, 앞에 하고 하니까 뭔가 편해지는데 잘하시네, 이제.
괜찮았어요? <laughs> 아,
지금 이제 녹음을 이제 했으니까 그걸로 아까 배웠던 이제 스크래치를 같이 연주를 한번 해보는 거죠.
디제잉.
본인의 목소리를 이제 해보는 거예요, 이제.
오! 오!
본인의 목소리 나온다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안 나오네. <laughs> 잠깐만, 안 나오지?
장비가 거부하는 거 아니야? 이런 쓰레기를 가져왔어 이러면서.
아, 볼륨을 안 올렸네.
아, 깜짝이야. 장비가 거부하는 줄 알았어요. 얼굴 가리는 거예요? 리듬 타는 게 아니라 얼굴 가리는 거예요.
<laughs> 왜? 아니, 본인 목소리를 언제 스크래치를 한번 해보겠어요. 예.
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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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 외로 파파파파파파비 하비 하비월 시시시시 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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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울 때 뭔가 해볼까 할 때 하비걸
요렇게 해서 한번 스크래치를 한번 요걸로 연주를 한번 해보세요. 예.
하비걸과 함께 웃으면서 건강 챙기시고 취미 찾으시고 모두들 만수무강하세요.
<laughs> 해보세요.
하비걸. 심한 듯 시시할 때 외로울 때 뭔가 해볼 때 하비걸과 함께.
시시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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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하비걸과 함께, 하비걸과 함께.
이렇게 하는데. <laughs> 아유, 잘하시는데요? 아, 뭐 부끄럽네. 자기의 목소리로 녹음을 해서 이렇게 스크래치를 직접 해보면서 연주도 하고 이렇게 얼굴 아까보다 <laughs> 빨개지신 것 같기도 하고.
네. 저 토마토 된 느낌인데. 진짜 너무 토마토 됐다.
예, 화장이 좀 빨개지셨네요. 예.
저는 아예 이런 오늘 와가지고 DJ에 대한 어떤 선입견 같은 것도 아예 와장창 깨부신 것 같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방금 이거 한 걸로 제대로 한번 디제잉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걸로요? 네.
제 그 쓰레기 같은. 네. 아, 달라. 하비걸 시시할 때 외로울 때 하비걸과 함께.
예.
아니, 쌤의 이 고급 스킬에 비해서 제 목소리가 너무 하찮게 느껴지는 거예요.
<laughs> 예.
내가 너무 들으면서도 아이고 죄송해라, 아이고 죄송해라, 여기에 이렇게 고급 스킬에 믹싱될 만한 그런 게 아니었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평소에 좀 많이 뱉어볼 걸.
<laughs>
<laughs>